내 주님께 더 가까이 내 영 기뻐 노래하네. 내 주님께 더 가까이 내 영 기뻐 춤을 추네. 주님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님의 얼굴을 내 영 사모합니다. 주님의 장막에 거하렵니다. 주님의 성소에 영원히. 주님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님의 얼굴을 내 영 사모합니다. 주님의 장막에 거하렵니다. 주님의 성소에 영원히.
안녕하세요. 이삼입니다. 오늘의 청포묵은 시편 십오 편입니다. 먼저 본문을 읽으면서 단락을 나눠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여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우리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는 쏙쏙 해설 시간입니다. 이 시편은 어떤 시편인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성전문 앞에서 관례적으로 어, 기도하는 의식을 거행했었습니다. 그때에 쓰인 시편들 중 이 하나가 바로 시편 십오 편입니다.
이런 시가 종종 있는데요. 이십사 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에도 나와 있습니다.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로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단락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시편 십오 편은 다양한 방법으로 단락 구분이 가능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고요. 저의 경우 절과 구로 나누었을 때 한 개의 질문과 다섯 가지의 답변들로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긍정적인 행동에 대한 답변이 두 개, 금기시되는 행동에 대한 답변이 세 개가 있었습니다. 또한 정직, 공의, 진실 이 세 단어, 이것은 밑에 구절들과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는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한번 포인트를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그리고 하나님은 누구에게 무엇을 하셨는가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죠. 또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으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백성들이 날마다 그분 앞에 거룩한 마음과 행실로 살아내는 삶의 예배를 받기를 늘 바라시죠. 화자는 그럼 어떤 상황에서 어떤 심정을 또 가지고 있을까요? 성전에 들어가기 앞서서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되고 내가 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는지를 알게 됩니다. 한 주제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양인도시의 멘트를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 앞에서 거룩한 삶으로 예배받기를 원하십니다. 또 주님, 우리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주님의 약속의 말씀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다음으로 본인만의 언어로 표현해 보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거하며 예배할 자 누구입니까? 그의 영이 정직을 말하고 공의와 진실을 말하며 남을 헐뜯지 아니하고 악을 행치 않는 것이니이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귀히 여기며 주님과의 서원을 반드시 지키며 정의의 법도를 따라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나니 이러한 자는 영원히 주님 안에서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거하며 예배할 자 누구입니까? 마지막으로 본문 포인트와 관련된 찬양곡을 소개하겠습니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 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의 안에 거하라 라는 찬양곡들이 되겠습니다. 시편 십오 편도 이렇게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안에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